야, 야, 야!
사장님 나오셨어요.
너 뭐 하고 있어?
아, 저희 연습 중이었습니다.
야, 연습 백날 하면 뭐해? 야, 나 오늘 지금 건물주 만나고 왔어. 이번 달까지 월세 못 내면은 나가래. 야, 니들은 내가 왜 월세를 못 내고 있다 생각하냐?
은행 갈 시간이 없어서.
이 자식이, 씨. 손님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손님이 없어서 하나도 안 무서우니까. 아, 이걸 왜 해가지고 그냥. 아,
사장님, 저희 오늘 확실히 무섭게 할게요, 진짜.
제대로 할 수 있어?
네.
야, 구호 외치면서 자, 잘하자.
네. 기자, 기자, 놀래 기자! 귀신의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야, 손님 왔다, 손님 왔다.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여기가 귀신의 집이구나. 어우, 옥상한데?
야, 몰래 숨어서 놀래켜야 더 놀라는 거야. 잘 봐.
<laughs> 아니, 거기 숨어서 저 놀래킬라 그랬어요?
예.
<laughs> 계속 숨으시게요?
아니, 나와야죠 뭐. 아유 참, 아유 좀 도와주시겠어요?
아, 예, 예, 예.
으짜, 아유 참.
아유, 아유.
아 참.
이제 어떻게 하시게?
뭐 들어가야죠 뭐. 보다 가세요. 아유.
예, 아, 여기.
아, 뭐예요?
통이 왜 이렇게 작아?
세 명도 들어가는 건데 뭔 소리?
자기야, 먼저 가면 어떡해.
아, 미안해, 왔어.
아, 근데 여기 너무 무섭다.
안 무서워.
야, 여자가 더 무서워한다.
제가 할게요.
어, 자기야, 여기서 뭐 나올 것 같아.
뭐야? 어디? 아! 자기야. 어, 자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아, 진짜 119, 119. 아. 저기요. 어, 뭐야? 아, 나 진짜. 아, 장난친 거였어?
속았어?
아, 나 진짜 완전 속았잖아.
어, 귀여워.
아, 장난을 치고서 그런 거라. 나 진짜.
아, 놀래켜서 미안해요.
놀란 척 한 거거든요.
뭐야?
야, 뭐 그딴 거 가지고 놀래. 야, 막내 네가 나가.
네. 뭐야? 어? 어, 이게 뭐지?
어, 뭐해?
어, 자기야.
어?
이거 뭐야?
뭔데?
<laughs> 자기야, 아 나야. <laughs>
뭐야?
뭐야?
자기야, 이상한 사람이야.
아, 괜찮아? 어.
야, 괜찮아? 어?
저 여자 고소할 거야.
Love Dynamite!
하나, 둘, 우정은 우정은 no no, 사랑은 사랑은 예예.
Singing! 제자리에 서!
하나, 둘.
너희들은 여자들로부터 10번 이상 딱지를 맞은 조물주의 실패작들이다. 내 말이 맞냐?
Yes, sir.
반갑다. 내 이름은 러브 다이너마이트. 사랑이 하고 싶냐?
Yes, sir.
너희들을 도와줄 조교를 소개하겠다. 대한민국 최고의 섹시녀 맹승지.
우리 집 전구 갈아줄 사람.
정신 차려! 오늘의 교육을 시작하겠다. 남자가 당황하는 여자들의 한마디.
오빠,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없어?
아유, 모르겠다 저런 거는. 아유,
여자가 이런 말을 했을 때 누가 적절한 답안을 제시하겠냐?
하나, 둘.
우회다.
Yes, sir.
너는 의심쟁이 최백선.
Yes, sir.
네가 못한다에 내 팔과 천재산을 건다.
Yes, sir.
네가 못한다에 내 팔과 우리 아빠 마스카라를 건다.
Yes, sir.
Love fight!
Fight. 승지 씨.
오빠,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없어?
예? <laughs> 아니, 숨기는 거 없어요.
응?
아니, 근데 갑자기 왜 그런 질문을 해요? 마치 자기가 숨기는 게 있는 것처럼.
나 숨기는 거 없어요.
아, 뭐 숨겨놓은 남자라도 있어요?
<laughs> 아, 숨기는 거 없다니까요.
알겠어요. <laughs> 응?
아, 오빠, 넥타이가 이게 뭐야? 잘하고 다녀야지.
아, 넥타이 되게 잘 매네요.
응.
마치 숨겨놓은 남편이 있는 것처럼.
아, 그런 거 없다니까요. 왜 자꾸 그런 얘기를 해요?
아, 그냥 저는 승지 씨 사랑해서 그렇죠.
아, 귀여워, 우리 애기. <laughs>
아주 애처럼 저를 잘 다루네요. 마치 숨겨놓은 애가 있는 것처럼.
아, 오빠 진짜 왜 그래요, 왜?
최백선! 네 딸이 똑같이 당할 것이다.
진짜 못 봐주겠네 진짜. 의심이나 하고 말이야. 제가 할게요.
잘할 수 있냐 잔디깎기 인형?
Yes, I.
Love fight!
Fight.
오빠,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있지?
뭐가?
나 다 알아.
나 이번에 네 지갑에 손 안 댔어.
헐. 핸드폰 줘봐.
아 진짜, 야 봐봐, 야, 아우 나 진짜 아니라니까 진짜.
오빠, 홍대 클럽 지연이? 이거 누구야?
우리 아파트 경비 아저씨.
참나. 어? 이태원 25살 섹시녀 이건 누구야?
우리 외할머니.
아, 뭐야? 아, 이거 완전 어장관리 아니야.
인맥 관리야.
아, 무슨 인맥 관리야.
아 됐어, 말하지 마, 끝.
나한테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됐어. 야 말하지 마. 야 됐어, 야 됐어, 야, 나 씨, 야, 인맥
아니, 그게 아니라 설명이 아, 그런 거 같아가지고.
간직할 그냥 앞으로 전화번호는 여자친구 번호 빼고 다 지워라.
관리야. 야. 그걸 제가 어떻게 모았는데?
아, 말하지 마, 끝.
아니 그 제가 전 재산이에요.
야, 말하지 마, 끝.
아니 같이 안 놀 거예요?
야, 말하지 마, 끝.
아, 뭐야 진짜.
야, 말하지 마, 끝.
아니 같이, 아니 내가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정말.
야, 네가 이랬다 들어가.
Yes sir.
청년 내 맘에 드는 훈련병이 한 명도. 야, 잠깐만. 나의 머릿속에 물음표를 찍은 훈련병이 있다. 훈련병 앞으로. 너는 키도 크고 외모가 준수하다. 네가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니다. 바로 제대해라.
아이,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충성.
다시 입대해라.
Yes, sir.
그러니까 너희들이 사랑에 실패하는 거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잘 봐라.
오빠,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없어?
아, 걸렸네.
어? 뭔데 빨리 말해봐.
네가 갖고 싶어했던 목걸이. 나의 훈련이 어떠냐?
저는 별로지 말입니다.
응? 너는 여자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는 송중기의 후예 기중기.
오늘 우리 여성분께 드릴 제 애장품을 준비했지 말입니다. 아, 앞에 계신 여성분, 제가 쓰던 선글라스 말입니다. 이분도 제가 차던 시계지 말입니다. <laughs> 제가 행군 때 신었던 양 말입니다. 이게 원래 흰색이었는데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승지 씨 맞습니까? 단결.
아, 됐어요. 오빠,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없어요?
승지 씨가 이렇게 나오면 제가 뭐라 해야 됩니까? 사과할까요? 고백할까요?
아, 사귄 지 3년 됐는데 무슨 고백이에요.
아,
개소리 하고 있어, 진짜.
네, 죄송합니다.
오빠, 나 다 알아요. 빨리 말해요.
알고 있었군요. 이거 보안 사항인데. 알겠습니다.
<laughs> 아, 당황스럽다. 아, 오빠가 숨겨둔 게 이거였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어, 귀여워, 우리 애기. <laughs>
아, 승지 씨 숨겨둔 애가 이 조그만 애예요?
아니, 오빠 그게 아니라니까요.
이 숨겨둔 애 조그만 애 맞잖아요.
아이,
아니,
너무 조그만해.
네가 어장 관리래. 야!
어장관리가 아니.
얘는 키가 왜 이렇게 작아? 야! 야!
아니, 오빠 그게 아니.
됐어, 야!
정신 차려! 다음 주에도 훈련은 계속된다. 러브 다이너마이트.
야야야!
아, 사장님 나오셨어요?
지금 뭐 하고 있어?
아, 저희 연습 중이었습니다.
야, 연습 백날 해봤자 뭐해? 어? 얘들아, 나 대출 받아서 이 귀신의 집 차린 거야. 어? 돈 벌어야 돼. 근데 지금 벌기는커녕 대출 이자도 못 내고 있어요. 어? 왜 이자도 못 내고 있다고 생각하냐?
씀씀이가 해퍼서?
이 자식이. 손님이 없어서 그런 거야. 손님이 없어서. 하나도 안 무서워서. 아, 내가 괜히 창업박람회 때 이걸 봐가지고. 아, 그냥 대학교 앞에서 컵밥 장사나 할 걸.
아, 사장님, 저희 오늘 확실히 무섭게 할게요.
진짜로?
예, 진짜로.
잘하자.
예, 예.
자, 구호 외치면서 시작.
기자, 기자, 놀래, 기자!
귀신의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손님 왔다, 손님 왔어. 준비해, 준비해.
오, 뭐 이런데 귀신의 집 있어. 어우, 이상한데.
야, 조용히 다가가서 놀래켜야 더 놀라. 잘 봐.
어? 뭐야? <laughs> 나 놀래킬라 그랬어요?
예. <laughs>
<laughs> 이제 어떻게 하시게?
아유, 뭐 들어가야죠. <laughs> 놀다 가세요.
뭐야?
아, 뭐예요?
청소 안 해놨어, 씨.
아, 괜히 민망하니까. 제가 갈게요.
잘해.
뭐? 뭐야? 뭐야? 와! 와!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양말 삼켰어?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뭐야? 이게 무슨 귀신의 집이야?
왜 그래?
아, 무슨 저한테 입냄새가 난.
알았으니까 그만해. 막내 네가 가. 네, 네가 가.
아, 또 뭐야? 아, 여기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어, 뭐야? 어, 뭐야? 어, 왜 그래? 같이 가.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야, 괜찮아?
다 찢어질 뻔했어.
안 되겠다. 각자 필살기 준비해. 나부터 간다.
뭐야? 응? 어, 여보세요, 자기야. 아이, 나 귀신의 집 왔어. 아, 나이트는 무슨 나이트야. 아, 나 진짜 왜 이럴까 진짜. 아, 나 진짜 어디서 여자 목소리가 들린다 그래. 아이, 뭐라고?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잠깐 있어봐. 받아봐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긴 가평 쪽에 있는 귀신의 집인데요. 예, 지금 남자친구분이 오셔가지고요. 예, 아, 여자가 아니고요. 제가 처녀 귀신인데. 예, 접니다. 예, 예. 예, 들어가세요. 잘 쉬다 오라고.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 <laughs> 아유,
뭐 더 있어요?
별거 없어요.
<laughs> 그럼 이제 어떻게 하시려고?
아유, 뭐 들어가야죠. <laughs> 아, 참.
<laughs> 아이, 뭐야 진짜. 아,
뭐해요?
오해는 풀어줘야지.
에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갈게요. 야, 너 그거 준비해.
잘해.
아, 진짜. 아, 잠을 잘못 잤나 어깨가 왜 이렇게 뻐근해. 아, 뭐야. 아, 저 양말 진짜. 아, 뭐야. 아우, 잘 됐다. 아우, 시원해. 아우, 좀만 더 세게. 아유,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유, 좋다. 하이파이브.
아,
좋았어. 아우, 나 풀렸다. <laughs>
나 이용하지 마요.
단체로 나가.
뭐야? 뭐야? 참나.
아, 오늘 김치냉장고 온다 그랬는데.
김치냉장고 설치왔습니다.
아, 네, 들어오세요.
와, 고객님, 저희 차가 퍼져가지고 여기까지 걸어왔어요. 제가 그래서 좀 늦었.
호철 오빠?
수희야.
아, 오랜만이다.
그러게. 문자 한 통 남기고 떠나더니 다른 놈이랑 결혼했다면서.
어,
나 지금 좀 당황스럽다. 혼자 있고 싶어. 나가줘.
여기 우리 집이야.
맞다 맞다. 집 좋네. 24평?
32평.
잘 사네. 잘 지내. 갈게.
김치냉장고는?
맞다. 설치해줘야지. 김치 없이 못 사니까. 설치해줄게. 어디다?
이렇게 오빠 만나니까 옛날 생각난다.
그래? 난 옛날 생각 다 지웠어. 근데 지금은 좀 흔들리네.
오빠, 우리 이렇게 흔들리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나도 모르게 흔들리고 있다니까.
제발 나약한 소리 좀 그만해. 여기서 흔들리면 안 돼.
맞아, 진짜 여기서 흔들리면 안 돼.
내가 어떻게 했어야 오빠가 흔들리지 않을까?
넌 좀 가벼운 걸 샀어야 됐어.
대체 내가 어떻게 하면 되는데?
아, 진짜 한번 잡아봐봐. 이거.
대체 내가 어떻게 하면 되냐고!
아, 잡으라고, 잡으라고, 이거 뒤에. 와, 큰일 났다. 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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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너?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어,
좀만 늦었으면 이거 김치냉장고 다 박살났다.
몰랐어.
너 사람 힘 빠지게 하는 재주 여전하구나.
미안해.
됐어.
오빠 믿을지 모르겠지만 나 진심으로 오빠의 행복을 빌었어.
뭐, 행복? 야, 잔인하게 떠나놓고 네가 할 소리야?
오빠 그게 있잖아.
난 네가 불행했으면 좋겠어.
뭐?
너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오빠.
행복을 전합니다. 설치기사 정호철입니다. 아, 오늘 설치가 좀 있어가지고 예, 금방 가겠습니다. 예, 행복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빠 행복 전도사구나.
이 말 안 하면 점수 깎여. 설치해줄게.
오빠 힘들지? 내가 마실 것 좀 갖다 줄게.
아니야, 됐어. 뭐,
오빠,
왜 불러?
밥은 먹으면서 일하는 거야?
내가 밥을 먹던 말던 네가 무슨 상관이야. 신경 꺼.
일도 중요한데 밥은 먹으면서 해야지. 걱정되잖아.
네가 내 걱정을 왜 하냐고. 너 진짜 그만해.
갈비찜 했는데 와서 먹을래?
그만하라고 그랬잖아. 진짜 사람 뚜껑 열리는 거 보고 싶어?
어, 집에 들어와서 먹어. 어. 아, 오빠 뭐라고? 뚜껑이 뭐?
어? 이거 뚜껑 열리는 거 한번 보라고.
아, 어, 어.
설치했으니까. 굉장히 스무스하게 열려. 좋은 모델을 샀더라고. 어디서 샀어? 할인 매장?
백화점.
잘 사네.
오빠, 나 오빠한테 좀 더 잘할 걸 후회 많이 했어.
그랬겠지. 근데 난 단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어. 왠지 알아? 난 너한테 내 모든 걸 바쳤으니까.
오빠가 나한테 바친 게 뭔데?
뭐?
오빠가 나한테 뭘 바쳤는데?
사은품! 너 아까 못 봤니? 이거 열었을 때 사은품 여기 키친타월하고 주방 세제 있어. 원래 둘 중에 택 1인데 난 널 두 개 다 주는 거야. 지인이니까.
고마워.
아, 고맙다고 막 그 뭐야 두 개 다 준 거 회사 홈페이지에 올리고 그러면 안 된다. 나 입장 곤란해져.
지금도 나 특별하게 생각해주는구나.
착각하지 마. 앞집에서 깜빡하고 안 줬을 뿐이야.
그래도 나 이렇게 오빠 만나서 반가워.
반가워? 그래, 너는 반갑겠지. 넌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고 있고 나 지금 이렇게 혼자 외롭게 지내니까. 왜? 이제 이 꼴 보니까 만족해? 만족하냐고!
그래, 만족해.
그럼 여기 매우 만족에다 체크 좀 부탁할게. 그래, 언젠가 한 번은 볼 거라고 생각했어. 백마탄 기사가 돼서 만나려고 그랬는데 설치 기사가 돼서 만났네. 갈게. 아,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자. 이 말 안 하고 가면 나 평생 후회할 것 같아서 그래.
무슨.
잘 들어. 언제나 고객만을 생각합니다. 설치기사 정호철입니다. 사랑합니다.